IMF 이후 10년, 쉼없이 달려온 아버지의 마라톤 완주는 여전히 멀게만 느껴졌다. 속도가 느린 걸까? 방향이 잘못된 걸까? 끝이 보이지 않는 마라톤에 아버지는 점점 지쳐가고 말라갔다. 하지만 방향을 바꾸기에는 아버지에게 가정이란 단어가 너무나 무겁게 느껴졌고 이미 늦은 것 같이 보였다. 그때 아버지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듯 따라온 성공은 10년 동안 가난이란 말을 달고 살던 우리에게 해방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가정이 더욱 풍부해질수록 아버지의 존재 가치는 줄어드는 것만 같았다. 풍족함을 위해 희생한 가정에서의 아버지란 위치는 오히려 아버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다. 그러나 시간은 흘러갔고 아버지는 점점 현실의 삶을 그리고 가정에서의 자신의 역할을 인정해 나갔다. 이제는 자신의 젊은 시절, 자신을 규정해주고 살게 해주던 정체성의 대부분이었던 직장은 더 이상 예전만큼의 의미를 가지지 못했다. 직장에 나가도 술을 마셔도 TV를 봐도 아직도 아버지 자신이란 존재의 항아리는 채워지지 않았다. 50대, 자신의 삶이 안정을 되찾았다고 느끼는 공통된 시점인 그때, 잠시 멈춘 듯 보이는 삶의 격동과 변화는 도리어 아버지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공허한 느낌을 채우려 술을 마시고 잊으려 TV를 보아도 그 느낌은 아버지의 가슴에 남겨져 있었다. 삶에서 보편적으로 이뤄야 할 것들의 리스트가 하나하나 지워질수록 채워지지 않는 아버지의 존재 가치를 아버지는 직면할 수밖에 없었다. 멈춘 듯한 아버지의 존재 가치에 비해 아버지의 꿈틀거리는 생명의지는 멈추지 않고 여전히 아버지의 삶을 움직이고 있었다. 자신의 존재를 아버지 세대의 보편적 가치로 이루어버린 아버지는 혼자 덩그러니 남겨졌다. 그 세대의 보편적 가치 없이는 아버지는 길을 잃은 듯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결혼, 직장, 성공, 가정 등의 삶의 보편적 가치가 모두 제거되었을 때 아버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임을 아버지는 알게 될 것이다.
아버지는 기억하고 있을까? 살아있기에 헤쳐나갈 무언가가 아닌 그것을 해내기 위해 살아있어야 한다고 느꼈던 그 찰나의 순간을, 삶의 어쩔 수 없는 지속성에서 자신이 무엇 때문에 살아왔는지 알게 되었던 그때를 말이다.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면, 마주칠 수밖에 없다면, 이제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직면할 때가 되지 않았나? 지금이 바로 그 시기임을 나는 아버지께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다.